서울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십오 곳의 구청장들이 이재명 정부의 십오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정면으로 반기를 들었습니다. 정부가 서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투기과열지구로 묶은 데 대해 이들은 지방자치를 무시한 일방적 결정이라며 공동성명을 냈습니다. 송파, 서초, 강남, 용산 등 핵심 지역의 구청장들은 정부의 포괄적 규제가 주민의 재산권을 침해하고 오히려 시장을 왜곡시킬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토지거래 허가제는 사유재산에 대한 가장 강력한 제재 수단으로 예외적 상황에만 적용해야 한다며 이번 지정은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들러리로 만든 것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현장을 아는 지방정부와의 협의 없이 서울 전역을 규제지역으로 지정한 것은 결국 자치분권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는 겁니다. 정부가 부동산 안정을 외치지만 정작 서민 주거 현장에서는 규제가 아닌 협력과 공급 확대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일방 통보가 아니라 중앙과 지방이 함께 만드는 현장형 대책입니다.